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씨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어, 오늘은 저의 이십사 년도 스탬프 투어 어, 마지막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 오늘 간단하게 시내바리로 나왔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 곳이 지금 한남점인데요. 어, 오늘 가서 예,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인데도 어, 소요 시간이 한 시간은 걸리네요. 일단 한남점 스탬프를 찍고서 외곽으로 벗어나서 한 바퀴 돈 후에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나리가 다 폈네요. 남산 일 호 터널 경유합니다. 한남점 도착합니다. 아, 자전거 라이더들이 많네요. 아, 남산 <clears throat> 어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한남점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탬프, 스탬프 찍으러 왔어요. 예,
스글 타고 오셨고.
예, 마지막입니다.
스글.
예, 예.
로드킹?
여기서 신차 이십일 년도 말에 <laughs> 구입해가지고 여기를 마지막으로 했어요. 그럼 여기다 그냥 제출하고 가는 거예요?
네?
제출하고 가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제출하시고요.
예.
마지막으로 저희가 전산으로 또 등록해드리거든요.
남산 서울길을 통해서 파주에 자주 가는 카페로 들려보기로 할 겁니다. 여기는 남산 서울길 접어들었습니다. 아, 개나리가 어, 한창이네요. 아, 산책하기도 좋겠습니다. 한남점을 찍고서 파주에 있는 카페를 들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오전에는 좀 쉬다가 오후에 시간을 내서 한번 다시 나와볼까 합니다. 어, 시내발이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덥네요. 일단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오후에 다시 한번 시간을 내볼까 합니다. 어, 지금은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홍제역 어, 부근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한남점 마무리하고 그냥 어, 귀가하고 있습니다. 어, 뭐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 가지고요. 어, 일단 오후에 나가더라도 좀 이렇게 가벼운 복장으로 나가야 되겠어요. 어, 라이더 자켓을 이렇게 입고 나갔더니 너무 더워요. <laughs> 벌써 이렇게 계절이 바뀌네요. 어, 일단 그 스탬프 투어는 오늘로써 모두 완성을 했고, 이제 내일부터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오후 날씨가 너무 좋아 가지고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다시 나왔습니다. 가볍게 이쪽 벽제 에, 송추 쪽으로 어, 한 바퀴 돌고 들어가려 합니다. 에, 조금 있으면 곧 퇴근 시간과 겹쳐 가지고 어, 차량 정체가 심해질 것으로 예상돼서 멀리는 못 가고 간단하게 한 이십여 킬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어, 오늘은 진짜 날씨가 너무 덥네요. 그래서 가벼운 이렇게 춘추 잠바로 입고서 이렇게 나왔더니 딱 날씨가 좋네요. 어, 이런 날씨 진짜 달리기 좋습니다. 일단 이쪽은 <clears throat> 어, 호국로, 호국로입니다. 호국로. 어, 이쪽으로 쭉 가면 송추를 지나서 그 의정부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아, 헬멧도 반모 헬멧으로 이렇게 쓰고 나왔더니 아, 시원하게 좋네요. 역시 옷차림이 가볍고, 어, 헬멧이 가벼우니 아, 저 행동이 한결 이렇게, 예, 단촐하니 좋습니다. 봄에 기운이 완연하네요. 목련꽃도 피고 개나리 진달래도 가끔 보이고, 어, 그 요 며칠, 에, 한낮 기온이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어, 갑자기 계절이 확 바뀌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 안 오고 이렇게 좋은 날, 어, 그냥 보내면 또 아쉽죠. 금방 또 이렇게 따뜻해지고 그러면은 비도 자주 오고 외출할 날이 상당히 이렇게 제한되는데, 이렇게 좋은 날 그냥 보낼 수는 없죠. 곧 송추 도착합니다. 이쪽만 나와도 그냥 완전히 자연입니다. 음.
송추로 돌아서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어, 벚꽃은 아직 피진 않았네요. 이쪽 길도 이 벚꽃이 좀 늦습니다. 아마 다음 주쯤 개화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벚꽃들이 이번 주말이나 아, 다음 주 초에 모두 개화할 것 같네요. 지금 꽃망울이 많이 이렇게 다 올라온 것 같아요. 뭐 이, 삼 일 따뜻하면 바로 개화하겠죠. 라이딩하기 좋은 날이 왔습니다. 오늘도 가볍게 이렇게 돌고 들어갑니다. 여러분 뭐 행복한 라이딩 하시고요. 건강하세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